안녕하세요. 신의손맛입니다. 가지는 부드러운 식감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영양만점인 가지나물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재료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가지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베이킹소다나 야채 세척제로 씻고 물로 헹궈줍니다. 껍질이 두꺼운 건 필러로 벗겨내도 된답니다. 가지를 잘 씻어줬다면 가지를 이에서 삼 등분 해주세요. 대파 흰 부분 한 대도 총총 다지듯이 썰고 쪽파 다섯 대도 총총 썰어줍니다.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다지듯이 썰고 썰어둔 재료에 국간장 두 스푼 넣고 다진 마늘 한 스푼, 감칠맛을 위해 참치액젓도 한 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찜기에 물을 붓고 썰어놓은 가지를 올려 삼, 사 분 쪄주세요. 식감에 따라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너무 오래 찌면 식감이 별로일 수 있어요. 쪄주셨다면 식힌 후 가지를 약간 큼지막하게 찢어주세요. 찐 가지는 물기가 많아 물기를 쭉 짜주세요.
물기가 장난이 아니죠. 진짜 엄청 많답니다.
가지를 다 짜주셨다면 만들어둔 양념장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넣고 통깨까지 뿌려주시면 너무 맛있는 가지나물 무침 완성입니다. 만약 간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소금이나 국간장으로 조절해주세요.
완성하셨다면 그릇에 예쁘게 담아봅시다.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겠지 않나요? 하지만 제 주위에는 가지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중 한 명이 제 아들이에요. 하하, 먹으라고 부탁을 해도 안 먹더라고요.
챗, 오늘은 특별히 먹어볼게.
여러분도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을 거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저는 더욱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